대선 정국 국정 공백 없기를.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파면이 선고되면서 본격 대선 정국에 접어들었다. 이에 따라 정치권의 움직임도 분주히 돌아가고 있다. 대통령 권한 대행인 한덕수 국무총리는 오는 십사일 이전에 선거일을 공고해야 한다. 때문에 전례에 따라 최종 선거일은 유월 삼일이 될 가능성이 크다. 제일 당인 더불어민주당과 제이 당인 국민의힘은 선거관리위원회를 구성, 본격 대선 준비에 나설 것으로 보인다. 각 당 모두 시간이 촉박하다. 후보를 조기에 확정짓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게다. 국정 공백이 우려된다. 그러잖아도 대통령에 대한 탄핵으로 장기간 국정 공백을 초래 값비싼 대가를 치른 우리다. 가뜩이나 침체된 국내 경제다. 민생이 말이 아니다. 게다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전쟁 선포까지 겹쳤다. 세계 경제가 요동치고 있다. 각 정당과 후보는 민생 경제를 살릴 수 있는 공약을 제시하려 할 것으로 보인다. 실천 가능한 공약이 돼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대선이 끝나더라도 경기 침체로 인한 서민의 고통과 혼란이 지속될 것임은 명약관화하다. 자천타천 하마평으로 거론되는 인물만도 십수명에 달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인천과 경기도, 서울, 대구 등 일부 광역지자체장들의 대선 행보가 이어지고 있다. 대선 출마에 나설 의향을 비춘 일부 지방자치장들의 지방행정 공백이 우려된다. 우리 헌법상 대통령으로 선거될 수 있는 자는 국회의원의 피선거권이 있고 선거일 현재 사십 세에 달하면 출마할 수 있다. 자격요건에 맞으면 출마는 자유다. 맡은 바 소임에 차질이 없기를 바란다. 마음은 콩밭에 가 있다라는 속담이 들어맞아서는 안 되겠다. 주지하고 있는 이 말은 자신에게 이득이 되는 일에만 신경을 쓰고 관심을 갖는 것을 일컫는 말이다. 믿고 맡긴 지자체장이다. 개인의 영달만을 위한다면 이 또한 뽑아준 주민에 대한 배신이다. 지자체장 외에 대권 출마의 뜻을 두고 있는 각료들도 마찬가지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인용되자 대통령실 참모진이 일괄 사표를 제출했으나 모두 반려했다 한다. 한 대행 업무 보좌를 지속하면서 조기 대선 관리와 차기 대선, 정권 업무 인계 시까지 국정에 공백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그 이유다. 국정에는 연습이 없다. 한번 실패하면 그 폐해는 온전히 국민에게 돌아간다. 대선은 일정대로 차분히 치르면 된다.